현이야! <laughs>
또 운이 지켜줘야지. 많이 찍었어?
아니 어디서 광, 광나에서 온 거예요? 그뭐 한번 예, 예.
한마음 거기 여기 차 타서 오기 전에 왔던 데인데 리더가 이사 가갖고 오랜만에 방을 쳤어.
예.
세상이 힘들라고 여기
예.
야, 영인아!
혼자.
예. 찍고 있어 지금. 찍고 있어, 찍고.
어, 야, 나도 나도 한 번 찍어라.
<laughs> 아 지금 찍고 있다. 자, 자,
아니 영원한 내 짝꿍이야.
자연적으로 찍고 있다고 지금.
아니라 아니라 궁뎅이 내밀고.
<laughs>
저 보내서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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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.
한마디씩 찍고 있으니까 이게.
죄송합니다.
누가 그 누구랑 왔어?
바람 펴서 다음 주에는
누구랑?
<laughs> 예,
오겠습니다.
누구랑 왔어?
잘하시오.
우리 애인하고 왔습니다.
내, 내 짝꿍 반가 반가.
<laughs> 반가 반가.
자식이 지금
밥은?
반갑습니다. 찍고 있어요.
밥은?
우리 아까 저기서 막걸리 막걸리 먹었습니다.
우리 짜 위에서 먹었어.
막걸리하고 한마음이라고.
어, 근데 어느 팀에서 온 거예요? 아, 그 형님이 어디 간다던데, 누구 저거?
왔어, 태안으로.
아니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, 그. 그만 형도 온다더라고.
아, 그게 같이 왔다.
아, 그 말이구나. 그만 형님이.
응, 그래 만날.
영, 영희 씨지?
예, 예, 예.
영희 씨 내 짝꿍 파트너잖아.
예, 예.
이제 한 번씩 가야지.
야, 엄청 들어갖고 따라오고 못해 이제.
어, 야 영희 씨 못 따라다녀 이제?
아, 우리 애들, 애들 안 데려다가
<laughs> 네.
영인아, 반가 반가 반가.
일로?
반가, 반가, 반가.
한 번씩 저기 해야 되겠다.
다음에 갈게.
반가.
영희 씨 내 애인 만나러 와야지.
살아, 살아 있었네.
어, 이사했어.
뭔 이사?
나주로 갔어.
나주로 있어.
아, 나주로 갔어?
나주 시민이요.
나주로. 한번 몇, 몇 분이나 오셨어, 오늘?
우리 애들 없던가, 밑에?
우리 열 몇 명인 것 같아.
열 명이야?
아니, 밑에 없었어, 우리 애들?
열, 열 몇 명? 열
다 여자들이요?
아니, 밑에 우리 애들 없었냐고. 우리 일행들.
여자들도 있고 남자도.
예.
그렇지?
어.
아까 쭉쭉빵빵 안 갔어?
여, 여,
근데 아까 여기 부택이야. 왜 그래 여기가?
이 길이 맞대.
나 여기?
뭐, 뭘 묻혔어?
뭐 먹어? 아까 밥 먹어갖고.
안 먹었어.
아이고 고생해.
한번 봅시다.
예, 예.
나 간다.
한 만나고 이제
예, 반갑습니다.
다음에 보자.
가야지.
예, 예,
다음 주에 보게.
이제 차 탈 때 나가봐야지 한 번쯤.
예.
말로만, 씨.
아니 진짜요. 내가 멀리 가까이 있어도 안 가는데 멀리 가는 게 여기 리더님이 멀리 가 태안에 갔는데 오늘 오신다 그래.
가인 씨도 있구만.
누구, 어?
어?
아, 얘 누구야?
에헤.
야, 찍어, 찍어, 야.
<laughs>
얘 보고 싶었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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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, 찍어. 아, 다 있네.
손, 손수에 다 이걸 다 갖구나, 지금.
옛날 내 스승이야.
왜 썼어?
반갑습니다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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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누구시라고.
그래 악수한 것도 찍고.
내 스승이지.
누가 찍었어? 아!
야, 여기, 여기, 여기,
찍는 거야?
이게 자연스럽게 찍고 있어.
거시기야.
<laughs>
잘 있어. 아, 여기 오셨구나.
예, 예, 들어가셔. 또 보시게요.
왜?
아니 그냥 그랬어요.
나를 유행한테 들었어. 뭔 일 있었구만. 야씨, 가지 마라고 했어. 유행이 잘못했다 하대, 그래서.
안녕히 가세요. 예?
유행이 잘못했다 그래.
자기가 잘못했대요?
나한테, 나한테. 네. 제가 알겠어요. 왔다 갔다. 백번, 세 번 했다더만. 나한테, 나한테, 나한테. 그래갖고, 리더님.